안녕하세요. 오늘은 북경 왕징 기린사라는 곳을 나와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오늘 금요일 저녁인데요. 정말 불금이네요. 이렇게 많은 중국 분들이 나와서 이렇게 금요일 저녁을 즐기고 있습니다. 여기 와라와라, 이곳도 물론 아주 왕징에서 알려진 곳입니다. 예, 과거에 이곳 하면은 저는 이제 월드컵 때 아주 여기 불야성을 이뤘던 기억이 있네요. 모니터를 대형 모니터를 설치해 놓고 아주 뜨거운 밤이었죠. 월드컵 때는 정말 대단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그 금요일 불금을 만끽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북경 왕징의 기린사라는 곳을 소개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